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공과 준비를 도와드리고자 영상으로 함께합니다. 꼭 미리 공과 한번 읽으신 후 모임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주제는 새하늘과 새 땅입니다. 주제 말씀 같이 읽어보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아멘. 이번 주제 어떤 내용인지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
이 세상의 마지막 때가 되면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하나님께서는 사도 요한에게 마지막 때의 모습을 환상으로 보여주셨어요. 이 세상의 마지막 때가 되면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새 하늘과 새 땅이 임하고 새 예루살렘, 거룩한 하나님의 도성이 하늘에서 내려올 거래요. 그곳에는 슬픔이 없고 죽음도 없고 아픈 것도 없다고 하셨어요. 이처럼 처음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마지막 때에도 모든 것을 새롭게 하세요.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거예요. 그때가 언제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주세요. 무엇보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목마른 자에게 생명수 샘물을 값없이 주겠다고 하셨어요. 누구든지 하나님께 나아오면 하나님께서 영원한 생명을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어요.
저번 주 우리는 대림절의 두 번째 의미에 대해서 나눴습니다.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이 다시 오신 후 세상은 어떻게 변화될까요? 그 세상은 마치 이전 세상이 기억되지 못할 만큼 아름다운 새 하늘과 새 땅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일까요? 우리 상상력을 사용해보며 아이들과 한번 나눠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누구도 감히 상상할 수 없는 그 세상을 유일하게 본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사도 요한입니다. 요한은 새하늘과 새 땅에서 모든 슬픔과 고통이 사라지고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새 예루살렘 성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이 선포하셨죠. 나는 세상의 처음 시작일 뿐만 아니라 세상의 마지막이다.
세상의 끝이 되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고 세상 어떠한 것으로 채울 수 없는 목말랐던 우리의 마음을 영원한 생명으로 채워주실 것임을 듣게 되었죠. 이 모습은 하나님께서 요한에게만 하신 말씀이 절대 아닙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믿고 기다리는 모든 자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죠. 새하늘과 새 땅을 기다리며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일까요? 먼저 우리가 보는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앞으로 임할 하나님의 나라를 믿고 바라봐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아직 그 나라에 대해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다시 오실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은 나눈 주제를 가지고 그림을 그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그린 그림에 대해 서로 나눠보며 우리가 바라는 그의 나라를 함께 소망하고 기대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해주시고 우리가 영원히 살 거처를 하늘에 만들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번 대림절을 통해 보이는 세상이 전부가 아닌 다시 오실 예수님께서 이루실 나라에 대해 믿음을 갖고 그 나라를 기대하고 소망하며 전하는 삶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이번 공과 때도 함께 해주세요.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이번 주 공과도 우리 잘 준비해서 처음이자 마지막이 되시는 우리 하나님 아이들과 잘 나눠봅시다. 한 주간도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